우리가 만난 지 칠백 일 기념으로 밥을 사준다고 남편이 최고급 뷔페라고 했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어.
기대가 되는군. 얼마나 최고급인지.
엊그제 직장 동료분들과 밥 먹고 나 혼자 맛있게 먹은 거 너무 미안해가지고 데리고 온 아내 이기 때문에 사쿠라가
<laughs> 직장 동료. 어, 우미 씨.
이 구역에서 가장 최근에 생겨진
와. 어.
집입니다.
어, 아주 신식으로. 와, 엄청 깨끗하고 넓다.
깔끔하지.
와, 엄청 커. 이렇게 핫팟도 시킬 수 있고 라면도 포함이라고 합니다.
와, 나 저녁에만 되는 줄 알았더니
칠백 일 런치 괜찮은데? <laughs>
칠백 일 동안 고마워.
뭐야, 오늘 밥 내가 사는 거야?
<laughs>
<laughs> 스시도 있고 여기 피스. 아, 와, 롤도 있어? 대박. 또 있고. 아, 아니 이게 다 런치에 포함이야. 타이치킨. 요게 남편이 맛있다 그랬던 거야. 그냥 중국 음식 같은 튀긴 것도 있고 히바치도 해주네. 오. 아, 여기서 라멘을 만들어주는구나. 여기 냉장고가 이제 핫팟 재료들. 그냥 핫팟집에서 볼 수 있는 것들 많이 있네요. 조금만.
맛있는 게 많은데 오자마자 밥부터 푸는 아내. 집에선 밥 먹지도 않는데 왜 오늘은 와서 밥을 푸는 거야? 아니 생강을 스시를 안 먹으면 생강을 이렇게 아니 와사비를
나 와사비 많이 먹는단 말이야.
아니 근데 이거 너무한 아니 와사비를 생선을 먹어.
<laughs>
일단 뷔페 퀄리티는 아니네. 다 먹어.
새거 나왔다. 일 차. 잘 먹겠습니다.
자기 매울 수 있으니까 좀 빼줄게.
네. 우리는 버블티를 와.
드디어 디저트 맛이 괜찮네.
만족스러워?
천사백일 때 또 데리고 와줘.
<laughs>
<laughs> 가격을 한번 봐. 와, 이 정도면 진짜 싼 거야.
스시에 치킨에 비비큐에 음, 샤브샤브에 다 먹고 오십 분 안쪽이면.
라면에 그리고 여기 디저트인 척하는 이, <laughs> 이 계란초밥 누가 들고 왔어?
어.
<laughs>
근데 디저트야.
밥 사준다며.
아, 또 컨셉 하지 마. 진짜 이거 주작이야. 음. 여러분, 구독, 재미꾼 재미냥 여러분, 이거 다 주작입니다.
Hello, 저는 남편과 강아지를 두고 혼자서 트레이더조 쇼핑에 왔습니다. 트레이더조에 왔습니다. 쇼핑하러 가봅시다. 트조에서는 이렇게 화분도 많이 파네요. 너무 예쁘다. 사고 베이비 그레이 사고 삼구구 사고 이 정도? 대파 머리만 이구 천구백 알, 알몬드 밀크 하나 가져가. 이런 다양한 종류의 peanut butter들도 있고 메이플 시럽 빵에 발라먹는 잼도 되게 많고요. 파스타 면도 되게 많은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면은 이거가 구십구 센트예요. 이거 너무 맛있고 진짜 좋아요. 강추. 저는 이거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올리브인데요. 구십구 센트, 천 원 정도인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집에 꼭 있어야 돼. 근데 요거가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렸는데 저는 맛있어서 하나는 우리 집, 하나는 동생. 냉동식품, 냉동식품 트조도 맛있는 거 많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남편이 추천해줘서 먹어보고 오렌지 치킨 많이, 많이 드시는 것 같고 냉장고에 요즘 한국 음식이 많이 보이죠? 이거 너무 좋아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습니다. 자, 이게 미국에서 열풍을 불었던 김밥인데요. 어, 이거 원래 이구구였던 것 같은데 삼구구? 그리고 두 개만 살 수 있습니다. 음, 트조에 잡채도 있네요. 음, 신기하다.
재밌. 요즘 남편이랑 디톡스하고 있는데 트조는 디저트 아이스크림도 진짜 맛있어요. 여기 특히 이거 이거 어디 집에 초대받아서 갈 때 사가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격도 되게 착해. 오 불. 재밌는 거. 미국은 이렇게 김을 과자처럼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과자들하고 같이 진열이 돼 있습니다. 저거 한 통에 구십구 센트래요. 좀 비싸. 사나미 빵도 하나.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요거트 가게.